안녕하세요. 비에티 헤어 구독자 여러분, 저 오늘 드디어 복구매직 후펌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탈색과 염색의 반복으로 인해서 많이 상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비에티 헤어에 상한머리 복구매직이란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머릿결도 좋아지고 파마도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했어요. 제가 이번에 한 것은 긴머리 레이어드컷 S컬펌이었는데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주신 한혜성 원장님 너무 감사해요. 그럼 저희 변화 과정을 영상으로 확인해보세요. 채널 고정! 처음부터 나 상한 머리가 될 테야 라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여자라면 특히 누구나 미용실 갈 때 상하지 않기 위해서 헤어 클리닉을 의무적으로 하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솔직히 효과가 있는 것인지 없는 것인지 모르겠더라고요. 만약 효과가 있었다면 제가 이렇게 상한 머리가 되진 않았을 텐데 말이죠. 신기하게도 젖은 머리도 건조함이 느껴져요. 촉감은 뭔가 부직포를 만지는 느낌? 저는 이번에 복구 매직과 상한 머리 복구펌으로 찰랑거리고 윤기나고 부드러운 머릿결을 너무 갖고 싶어요. 비에티 헤어는 상한 머리 복구 전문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해보고 솔직한 리뷰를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술 스타트! 일단 가장 기본은 베이스를 건강하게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상한 머리는 일단 유수분 밸런스도 안 맞고 모발 속 케라틴 단백질이 모두 유실된 상태랍니다. 무엇보다 아무리 외부에도 영양을 넣어줘도 큐티클이란 게 없기 때문에 쉽게 빠져나간다고 하는데요. 이번에 제가 원하는 긴머리 레이어드컷 S컬펌은 꼭 건강한 컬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원장님 도와주세요. 한혜성 원장님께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염색과 파마를 하는 과정에서 하는 헤어 클리닉과 복구 매직과 복구펌을 할 때 하는 복구 클리닉은 전혀 다른 거라고 하셨어요. 복구 클리닉은 말 그대로 인공 큐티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앞서 이야기해드린 대로 상한 머리는 큐티클이 존재하지 않기에 인공 큐티클을 만들어줘야 하는 것이죠. 복구 매직이 끝난 이후 복구펌을 하게 되는데요. 이는 상한 머릿결을 울퉁불퉁함을 없애고 곱슬도 피고 결을 정리함으로써 긴머리 S컬펌을 하기 위한 준비 단계가 바로 복구 매직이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상한 머리 복구펌을 하게 되는 것이죠. 벌써부터 심장이 두근두근 기대가 너무 되는 것 같아요. 긴머리 S컬펌 같은 경우 요즘은 내추럴한 웨이브를 주로 하는데요. 오늘은 당일이라서 컬이 좀 더 많이 들어간 것처럼 보이는데 2주 정도 지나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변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컬이 너무 과하게 들어간 긴머리 S컬펌을 원하는 게 아닌 자연스러운 복구 매직 펌을 원했기 때문에 2주 후 모습이 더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오늘 저희 예뻐진 복구펌 모습을 좀 더 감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뻐졌다고 부러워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
아니 뭐 다시 잘해보자고 하는 거지.
너는 뭐라고 했는데?
그냥 생각해본다고. 긍정적으로 생각해본다 했지.
다시 잘해보려고?
잘 되면 좋겠지. 어, 전화 왔다. 나 먼저 갈게.
왠지 오늘따라 마음이 아픈지 했더니 오늘은 그대가 날 떠나가는 날이래요. 항상 나는 이렇게 외로운 사랑을 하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가는 이상한 날이에요. 왜 그랬는지 묻고 싶죠. 날 사랑하긴 했는지, 그랬다면 왜 날 안아줬는지, 그렇게 예뻐했는지. 나만 이런 세상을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바라보기만 하다 포기할 수는 없겠죠. 근데도 이렇게 아픈 마음만 가지고 사는 건 도무지 불공평해서 견딜 수가 없어요. Please come back to me.
이번엔 잘할 수 있어?
Yeah, yeah.
응, 너 덕분이다.
그래, 내가 큰일 했네.
왠지 오늘만은 그렇게 보내기 싫은지 오늘은 그대와 난 마지막인가 봐요. 항상 나는 이렇게 아무 말도 못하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가는 이상한 날이에요. 시작부터 사랑하지 않았다고 내게 말했더라면, 그랬다면 나의 마음은 이렇게 굳게 닫혔을까요? 나만 이런 세상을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바라보기만 하다 포기할 수는 없겠죠. 근데도 이렇게 아픈 마음만 가지고 사는 건 도무지 불공평해서 견딜 수가 없어요. Please come back to me. Please come back to me.
Yeah, yeah, yeah. Please come back to me. Yeah, yeah. Please come back to me. Yeah, yeah.
여보세요?
어떻게 됐어?
나는 사실 이성적인 게 참 싫어요. 그래서 우린 헤어져야만 했으니까 아무렇지 않게 살아가도 매일 밤이 고통스럽겠죠. 그대가 정이 많은 사람이었다면 날 안아주진 않았을까요?
잘 안 됐어. 야, 너 내일 뭐 하냐?